안녕하세요. 글로벌 리포트 조상진입니다. 병원, 수술, 사람들이 두려워하는 단어들이죠. 아플까봐 두렵고 걱정되는 마음에 치료를 미루다 오히려 병을 키우는 사람들이 많다고 하는데요. 그래서 의료계는 어떻게 하면 덜 아프게 치료하면서도 효과는 더 높일 수 있을까 고민하고 있습니다. 중국의 상하이로 가보시죠. 이 기기는 세상에서 가장 큰 심장박동기인 마이크라입니다. 무게는 약 일 점 칠 그램 정도, 작은 동전 크기인데요. 심장박동이 불규칙적인 환자에게 사용되는 심장박동기는 심장 안에 삽입한 뒤 특수전선을 연결해 전기 자극을 심장에 보내는 방식이었습니다. 수술도 어렵고 환자의 통증도 컸죠. 하지만 마이크라는 전선을 없애 통증은 줄이고 효과는 극대화했습니다.
它静悄悄地在你体内工作。第二一个呢，由于它也没有电极导线，所以相关的并发症也减少了百分之六十一。然后它也是一个无创的手术，在整个手术当中，手术也也非常的快，大概一个小时就能结结束。
전시회장에는 아픈 신생아들을 위한 전용 자기공명 영상 장비 엠알아이도 선보였는데요. 미숙아로 태어난 신생아들은 정밀 검사를 받기 위해 엠알아이 촬영을 많이 하게 되는데 이때 신생아 집중치료실인 인큐베이터에서 엠알아이로 신생아를 옮겨야 하기 때문에 생명이 위독해질 위험이 높았다고 합니다. 이런 위험을 막고자 인큐베이터 기능과 엠알아이 촬영 기능을 동시에 갖춘 기기가 개발된 것인데요. 기대수명 백세 시대, 이런 첨단 의료기기의 역할이 앞으로 더욱 중요하지 않을까요? 역사적인 유물이나 기록들은 우리 인류가 걸어온 길을 들여다볼 수 있게 해준다는 점에서 인류가 보존하고 기록한 일기장과도 같습니다. 이 소중한 인류의 자산이 테러리스트들에 의해 소실될 뻔한 일이 있었는데요. 다시 세상의 빛을 보게 됐습니다. 영국 대영박물관으로 함께 가보시죠. 석판 위에 새겨진 조각 작품들, 기원전 천칠백 년경 메소포타미아 지역에서 번성했던 아시리아 아슈르바니팔 왕의 유물들입니다. 가장 유명한 작품은 아슈르바니팔 왕의 사자 사냥을 다룬 일련의 부조입니다. 사자의 목을 한 손으로 움켜쥐고 있는 왕의 모습은 맹수를 지배할 수 있다는 왕의 강력한 힘을 표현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용맹스러움을 뽐냈던 아슈르바니팔 왕, 학문의 중요함도 누구보다 강조했는데요.
So he was very proud of his scholarship, and on these reliefs where you see him hunting lions, he's shown with a writing stylus tucked into his belt.
군사 문화적으로 최전성기를 구가했던 아슈르바니팔 왕은 최초의 체계적인 도서관을 세운 것으로도 유명합니다. 하지만 이 귀한 유물들 엄청난 수난을 겪게 되는데 이천십오 년 이슬람 극단주의 무장단체 아이에스가 우상숭배라는 이유로 유물을 부수고 파괴한 것입니다.
Sites like Nineveh, the capital city of Ashurbanipal, we reckon about sixty percent of the excavated remains have been destroyed. In Nimrud, the other royal capital, it's as high as eighty percent.
인류의 위대한 역사 문화 유산을 지키기 위해 긴급 관리팀을 편성하고 유물을 수집한 영국의 대영 박물관.
역사 유물을 잘 보존해 후대에 전하는 것이 우리의 책무라는 것을 일깨워주고 있습니다. 화려한 폭죽이 터지는 밤거리, 이곳은 타이완 남부지방의 축제 현장입니다. 사람들이 이렇게 인산인해를 이루는 것은 바로 거대한 목선을 불태우는 의식을 구경하기 위해서입니다. 폭죽과 함께 엄청난 화염이 배를 뒤덮는데요. 질병과 악운을 쫓아내기 위해 백 년 넘게 이어온 타이완의 전통입니다. 구십여 명이 넘는 자원봉사자들이 의식에 쓰일 거대한 배를 삼 개월에 걸쳐 제작했는데요. 타이완 목선 불태우기 축제, 올해는 만 명이 넘는 사람들이 가족의 건강과 행운을 빌었습니다. 미국 실리콘밸리에 기반을 둔 신생기업에서 인공위성과 같은 태양광 고고도 무인항공기의 시험 비행에 성공했습니다. 날개의 길이는 십 미터, 상업용 항공기보다 최대 이만 미터나 더 높은 고도에 도달할 수 있는 고고도 무인 항공기인데요. 비행시간은 일 년 정도입니다. 태양광 에너지를 이용하기 때문에 착륙 없이 계속 연료를 공급받을 수 있습니다. 또 실시간 정보 전달도 가능한데요. 극지방이나 사막 지역처럼 항공 기반 시설이 제한된 지역에서도 각종 정보 수집과 불법 활동 감시에 큰 역할을 할 것으로 기대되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글로벌 리포트 조상진이었습니다.